산업안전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 중 안전모의 시험 성능 기준 항목이 아닌 것은? 정답 삼 번 가연성. 학습지도의 형태 중 참가자에게 일정한 역할을 주어 실제적으로 연기를 시켜봄으로써 자기의 역할을 보다 확실히 인식시키는 방법은? 정답 삼 번 롤플레잉. 다음 중 안전점검보고서에 수록될 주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삼 번 안전관리 스텝의 인적사항. 산업재해 발생 시 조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긴급처리 재해조사 원인결정 대책 수립 실시계획 실시평가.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안전보건 개선 계획의 수립시정명령을 받은 사업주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안전보건개선계획서를 작성하여 그 명령을 받은 날부터 몇 일 이내에 관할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에게 제출하여야 하는가? 정답 육십 일. 불안전한 행동을 예방하기 위하여 수정해야 할 조건 중 시간의 소요가 짧은 것부터 장시간 소요되는 순서대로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정답 이 번 지식 마이너스 태도 마이너스 개인행위 마이너스 집단행위. 다음 중 무재해운동 기본이념 삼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사 번 최고 경영자의 경영원칙. 다음 중 브레인스토밍 기법의 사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사 번 타인의 의견에 대하여는 수정하여 발표할 수 있다. 다음 중 인간관계 관리기법에 있어 구성원 상호간의 선호도를 기초로 집단 내부의 동태적 상호관계를 분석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일 번 소시오메트리. 다음 중 학습의 전개 단계에서 주제를 논리적으로 체계화함에 있어 적용하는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일 번 적게 사용하는 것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다음 중 피로검사 방법에 있어 심리적인 방법의 검사 항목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이 번 연속반응 시간. A 사업장의 강도율이 이 점 오이고 연간 재해 발생 건수가 십이 건, 연간 총 근로시간 수가 백이십만 시간일 때 이 사업장의 종합재해 지수는 약 얼마인가? 정답 오 점 영. 다음 중 상황성 누발자의 재해유 발원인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삼 번 설비의 결함. 다음 중 near accident에 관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사 번 사고가 일어나더라도 손실을 전혀 수반하지 않는 재해. 기업 내 정형교육 중 티더블유아이의 교육 내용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일 번 Job Standardization Training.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 내 안전 보건교육에 있어 근로자 정기안전 보건교육의 내용이 아닌 것은? 단, 산업안전보건법 및 일반관리에 관한 사항은 제외한다. 정답 일 번. 표준 안전작업 방법 및 지도 요령에 관한 사항. 다음 중 재해 코스트 산출에 있어 직접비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정답 사 번 설비의 수리비 및 손실비. 다음 중 안전교육의 기본 방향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정답 삼 번 생산활동 개선을 위한 교육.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 보건표지의 종류 중 바탕은 파란색, 관련 그림은 흰색을 사용하는 표지는? 정답 사 번 안전복 착용. 다음 중 시스템의 수명 및 신뢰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수리가 가능한 시스템의 평균 수명은 평균 고장률과 비례관계가 성립한다. 다음 중 근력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가장 관계가 적은 것은? 정답 일. 식성. 중복사상이 있는 에프티에서 모든 컷셋을 구한 경우에 최소 컷셋으로 옳은 것은? 정답 사 번 중복되는 사상의 컷셋 중 다른 컷셋에 포함되는 셋을 제거한 컷셋과 중복되지 않는 사상의 컷셋을 합한 것이 최소 컷셋이다. 시스템 안전 프로그램에 대하여 안전점검 기준에 따른 평가를 내리는 시점은 시스템의 수명주기 중 어느 단계인가? 정답 사 번 운전 단계. 자동 생산 시스템에서 세 가지 고장 유형에 따라 각기 다른 색의 신호등에 불이 들어오고 운전원은 색에 따라 다른 조종 장치를 조작하도록 하려고 한다. 이때 운전원이 신호를 보고 어떤 장치를 조작해야 할지를 결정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예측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론은? 정답 힉-하이만 법칙. 다음 중 인간-기계 체제의 연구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사 번 안전을 극대화시키고 생산 능률을 향상. 다음 중 촉감의 일반적인 척도의 하나인 이 점 문턱값이 감소하는 순서대로 나열된 것은? 정답 일 번. 손바닥, 손가락, 손가락 끝. 다음 중 중추신경계, 피로정신, 피로의 척도로 사용할 수 있으는 시각적 점멸 융합주파수를 측정할 때 영향을 주는 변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조명 강도의 대수치에 선형적으로 반비례한다. 다음 중 표시장치에 나타나는 값들이 계속적으로 변하는 경우에는 부적합하며 인접한 눈금에 대한 지침의 위치를 파악할 필요가 없는 경우에 표시장치 형태로 가장 적합한 것은? 정답 사 번 계수형. 다음 중 소음에 의한 청력 손실이 가장 크게 나타나는 주파수대는? 정답 이 번 사천 헤르츠.
다음 중 동작 경제의 원칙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휴식 시간을 제외하고는 양손이 같이 쉬도록 한다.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유해위험방지계획서의 제출 대상 사업은 해당 사업으로서 전기 계약 용량이 얼마 이상인 사업을 말하는가? 정답 삼백 킬로와트. 복잡한 시스템을 설계, 가동하기 전에 구상 단계에 서 시스템의 근본적인 위험성을 평가하는 가장 기초적인 위험도 분석 기법은? 정답 예비 위험 분석. 다음 중 인식과 자극의 정보 처리 과정에서 삼 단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이 번 반응 단계. 프레스기에 금형을 부착, 해체 또는 조정하는 작업을 할 때 근로자의 신체의 일부가 위험한 계에 들어갈 때에 슬라이드가 갑자기 작동함으로써 발생하는 근로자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해야 하는 것은? 정답 안전블록. 금형의 안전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이 번 맞춤 핀을 사용할 때에는 헐거움 끼워 맞춤으로 하고 이를 하형에 사용할 때에는 낙하 방지의 대책을 세워둔다. 컨베이어 역전방지 장치의 형식을 기계식과 전기식으로 구분할 때 기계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삼 번 스러스트식. 다음 중 원심기의 안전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사 번 원심기의 과압으로 인한 폭발을 방지하기 위하여 압력방 출장치를 설치하여야 한다. 원통의 내면을 선반으로 절삭 시 안전상 주의할 점으로 옳은 것은? 정답 사 번 보안경을 착용하고 작업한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롤러기에 사용하는 급정지 장치 중 작업자의 무릎으로 조작하는 것의 위치로 옳은 것은? 정답 밑면에서 영 점 사 미터 이상 영 점 육 미터 이내. 기계설비 안전화를 외형의 안전화, 기능의 안전화, 구조의 안전화로 구분할 때 다음 중 구조의 안전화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사 번 열처리를 통하여 기계의 강도와 인성을 향상. 다음 중 비파괴 시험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삼 번 인장시험. 다음 중 컨베이어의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그리드 컨베이어. 프레스 방호장치의 성능 기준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정답 사 번 수인식 방호장치에서 수인끈의 재료는 합성섬유로 직경 이, 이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크레인의 로프의 질량 이천 킬로그램의 물건을 십 미터 퍼 세크의 가속도로 감아 올릴 때 로프에 걸리는 총 하중은 약 몇 킬로뉴인가? 정답 삼십구 점 육 킬로뉴턴. 발음원이 이동할 때 그 진행 방향 쪽에서는 원래 발음원의 음보다 고음으로, 진행 방향 반대쪽에서는 저음으로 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도플러 효과.
보일러 발생증기의 이상 현상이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역화 backfire. 산업용 로봇의 작동 범위 내에서 교시 등의 작업을 하는 경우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사 번 압력 방출 장치의 기능. 옥내에 통로를 설치할 때 통로면으로부터 높이 얼마 이내에 장애물이 없어야 하는가? 정답 이 점 영 미터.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프레스 작업 시작 전 점검해야 할 사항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사 번 일행정 일정지기구. 급정지장치 및 비상정지장치의 기능. 일반적으로 장갑을 착용하고 작업해야 하는 것은? 정답 삼 번. 전기용접 작업. 롤러기의 물림점에 가드 개구부의 간격이 십오 밀리미터일 때 가드와 위험점 간의 거리는 몇 밀리미터인가? 단, 위험점이 전동체는 아니다. 정답 육십 밀리미터.
구독, 좋아요.